안녕하십니까, 르마라고 합니다. 우선 사과부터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본 영상은 현재 저의 상황을 말씀드리는 영상임과 동시에 저를 기다려주시는 시청자분들께 드리는 사과문입니다. 현재 저는 지금 제 명의로 된 모든 리그 오브 레전드 계정을 제재당했습니다. 그것도 영구정지를요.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일 저에게 이메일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바로 그 전날인 칠월 십일 이십일 시경, 즉 오후 아홉 시에 제가 유알에프 모드에서 부정 프로그램, 속칭 헬퍼를 사용했기 때문에 제 명의로 된 모든 계정 영구정지, 그리고 추가 회원가입 금지 처분을 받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 당시 플랫폼 트위치에서 포트나이트 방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헬퍼를 사용하지 않았고 그때 당시 다른 게임을 하고 있었다는 증거물이 있었기 때문에 라이엇에게 일 대일 문의로 그때 당시 저의 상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라이엇에서 그럼 계정 도용 상황인지 확인하겠다고 했고요. 문제는 여기서 발생했습니다. 시즌 쓰리, 즉 이천십삼 년도에 처음 리그 오브 레전드를 시작하는 제 친구에게 제가 제 계정을 빌려줘서 같이 게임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제 잘못입니다. 계정은 타인에게 공유하면 안 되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계정을 공유한 그때 당시의 기록 때문에 저는 다른 사람이 제 아이디를 해킹해서 헬퍼를 사용했다고 하더라도 영구정지가 풀리지 않는 상황이 됐습니다. 제 리그 오브 레전드 플레이를 봐주시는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오 년 전 제가 잘못한 것이 이렇게 돌아올 줄은 상상조차 못했는데 시청자분들한테 죄송하고 또 아쉬운 감정이 많이 듭니다. 그래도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했던 게임이니까요. 그래서 앞으로 제 유튜브에는 리그 오브 레전드 영상이 올라오지 못합니다. 제가 플레이하면 그건 대리 게임일 테니까요. 목이 메이네. 종합게임 스트리머가 되겠다고 선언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런 상황이 된 것이 참 유감스럽습니다. 하지만 현재 포트나이트로 나이스게임티비, 인싸로얄도 참전하는 등 다른, 다른 방향으로 시청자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노력할 것이고요.
제 아이디 보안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다른 사람이 제 아이디를 사용, 그것도 헬퍼를 사용하게 된 점, 그리고 예전 제 아이디를 친구에게 빌려줘서 영구정지를 풀지 못해서 시청자분들을 기다리게 한 점, 그리고 앞으로 리그오브레전드 플레이를 보여드리지 못하게 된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